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또 시내의 삼종 주거지역, 소평수의 삼종 주거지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 같은 경우에 어, 면적이 오십 평입니다. 그리고 이 차선 도로를 어, 접하고 있습니다. 어, 시내 지역이고 삼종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아, 여러가지 용도가 다양하게 놓을 수 있는 아, 그런 어, 매물이 되겠습니다. 그럼 어, 지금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 차선 도로를 어, 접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도로보다는 어, 조금 꺼져 있습니다. 한 이 미터 정도 도로가 어, 꺼져 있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땅 형태는 네모 반듯하게 어, 되어 있습니다. 예. 시내 지역에 이래, 아, 이렇게 작은 평수에 또 삼종 주거지역이 어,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. 아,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어, 도로 부분에 어, 토목을 하게 되면은 여유 공간이 한 이삼십 평 정도가 어, 덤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한 칠십, 팔십 평 정도 면적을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본 매물 안쪽에서 지금, 어, 보고 있는 전체의 모습입니다. 또 위쪽에 지금 차들이 대놨는데 저 차 대는 저 위쪽에 이 차선 도로입니다. 여기에서 토목을 조금 하면은 이 차선 도로가 평탄하게 토목을 하게 되면은 이 땅에 대한 효용 가치가 아주, 어, 크게, 어, 좋아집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음, 지금, 어, 예, 동네 분들이 음, 텃밭으로 여러 사람이 이렇게, 어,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지금 보시는 이 앞쪽이 어, 국유지 부분이 되겠습니다. 뒤쪽으로 토목을 해서 매립을 하고 점용 허가를 받으면은 이 앞쪽 공간을 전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실가용 평수는 한 이십, 삼십 평 정도 더 어, 사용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또 본매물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본매물 같은 경우에 어, 용도지역이 삼 종 주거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고 면적이 오십 평입니다. 아, 그리고 매매 금액이 일억 이천만 원의 고정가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아, 시내 지역에 삼 종 주거지 소평수의 요런 매물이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아, 토목공사를 좀 하시면은 덤으로 앞쪽에 국유지를 이십, 삼십 평 정도, 이십, 삼십 평 정도 더 쓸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. 어, 또 위쪽에는 이 차선 도로를 또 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여기서 뭐 미용실이라든지 사무실이라든지 주택이라든지 여러가지 용도가 나오는 그런 위치적으로 아주 괜찮은 조용한 위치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 보면은 또 뒤쪽에 앞, 아, 앞쪽에 보시면은 보면은 벚꽃이 만발하는 그런 장관을 이루는 아, 위치에 있습니다. 아, 본 영상을 보시고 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전화를 많이 주십시오. 그러면은 보다 또 상세하게 현장 안내를 하고 브리핑을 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소액으로 또 요런 시내권에 있는 삼 종 주거지를 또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